이스라엘의 남은 자의 사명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남은 자란 혹독한 말이 자주 나옵니다. 그렇다면 남은 자를 누구를 가리키는 말입니까? 우리는 이 말은, 이 말을 두 가지 차원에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단순히 살아남은 자, 곧 생존자들을 가리킵니다. 주전 칠백이십이 년 북왕국 이스라엘의 몰락 이후에 살아남은 자들입니다. 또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 느부갓네살에 의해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어, 유다가 함락한 이후에 살아남은 사람들을 남은 자라고 가리킵니다. 이 차적인 의미로는 믿는 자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들은 마치 자신의 죄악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 깊은 신뢰를 가지고 나아오는 것입니다. 이들이 진정한 남은 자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범죄는 인간에게 오는 무서운 심판입니다. 범죄는 에덴에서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하여 그 자손 가인과 아벨에게 이어집니다. 아담과 하와의 첫째 아들 가인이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인 범죄로 시작되어 지금까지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타락한 인간들의 증오심이 없어지지 않는 한 끝없는 범죄는 계속 흘러갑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우리나라와 아주 지형적으로나 여러 가지 비슷한 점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남과 북으로 갈라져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같은 조상 아브라함의 피를 같은 혈통을 이어받았지만 한 민족이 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참으로 불행하고 어처구니 없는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위대한 선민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셨다는 뜻입니다. 이 세상 만민 중에 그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이스라엘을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칠 장 육 절에서 팔 절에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 너를 자기, 자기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세 지말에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작다고 말했잖아요. 우리 믿는 자들이 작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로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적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적은 믿음의 사람들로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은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집에서 속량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 세상 모든 민족 중에 택하신 까닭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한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 자손은 모래알같이 많게 하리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에 그 힘든 노역이 계속되었다면 아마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에 종속되어서 사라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아주 많이 사랑하시고 택하셨으므로 애굽 땅에 모세를 보내어 주셔서 출애굽하게 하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 이스라엘을 탈출하게 하셨습니다. 아마, 아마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어찌 우리가 구원의 은총을 받았겠습니까? 그리고 메마른 광야, 물도 없고 척박한 그 땅으로 이끄셔서 밤에는 추위와 들짐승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하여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습니다. 낮에는 더위를 맞아, 막아주시기 위하여 구름 기둥으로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광야에서 이렇게 지켜주셨다는 것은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날 우리에게도 우리가 환경적으로 바라볼 때는 가장 열악하고 가장 힘들고 어려운 환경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최선을 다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서 마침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곳 그 땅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다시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그들은 또 하나님을 반역하고 거역하는 그런 일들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은 우상을 또다시 섬기며 하나님을 배신하는 행위를 하였습니다. 이에 이사야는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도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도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여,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여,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이스라엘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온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에 또 말씀하시기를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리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징계하려 하실 때에 먼저 비밀을 하나님의 종들에게 알려주십니다. 두 번째는 벌과 진노입니다. 이사야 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 그때에 그들의 타락이 나타납니다. 불의한 법령을 만들며 불의한 말을 기록하며 가난한 자를 공평하게 판결하여 불공평하게 판결하여 가난한 백성들의 권리를 박탈하며 과부의, 과부에게 토색을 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처럼 범죄하는 자에게 이사야 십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벌하시는 날과 멀리서 오는 환난 날에 너희가 어떻게 하려느냐. 누구에게도 도망하여 도움을 구하겠으며 너희의 영화를 어느 곳에 두려느냐.
포로된 자 아래에 굽으리며 죽임당한 자 아래에 엎드려질 따름이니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을 때 내리는 재앙이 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움켜질지라도 주리고 왼쪽으로 질지라도 배부르지 못하여 각각 자기 팔에 고기를 먹는 것이며 므낫세는 에브라임을, 에브라임은 므낫세를 먹는 것이요. 또 그들이 합하여 유다를 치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북쪽에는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싸우고 또 그들이 힘을 합쳐 남쪽에 있는 유다를 치는 형제끼리 죽음의 전쟁을 치른다는 것입니다. 자기 형제들이지 않습니까? 남쪽과 북쪽 다 북이스라엘, 남유다 다 자기 형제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형제끼리 전쟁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북쪽과 남쪽이 그죠? 맞대치해서 서로 형제끼리 지금 그죠? 마주보면서 전쟁을 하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형제끼리 죽음의 전쟁을 치른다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회개입니다. 이스라엘은 내란, 그러니까 내란에서는 나라 안에서 정권을 차지려고, 차지하려고 벌어지는 전쟁이나 병난을 뜻하는 것을 내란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내란을 치르고도 회개를 하지 않습니다. 자기끼리 싸우면서 자기끼리 죽어가면서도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세우냐면 앗수르를 통하여 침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잔인한지 모릅니다. 앗수르라는 나라는요, 그 나라는 정말로 잔인하게 이룰 수 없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 나라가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고통으로 몰아가는 것입니다. 이사야 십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보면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에서 진흙같이 짓밟게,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하나님은 분노하셔서 이스라엘을 치시기 위하여 앗수르를 진노의 몽둥이로 사용하십니다. 십오 절에 보면 앗수르를 나무 찍는 도끼로 또는 나무를 자르는 톱으로 비유하여 징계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우리나라도 일본과 중국에 자주 침략을 받아서 아주 나라가 힘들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쳐들어가 그들을 정복하지 못하고 매번 침략당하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우리 민족이 약해서 그런 건 아닙니다. 무엇이든지 결속하기만 하면 끝장을 보는 민족이었지만 우리에게는 게으르고 놀기를 좋아하고 바르고 정직하지 못하고 결단하지 못하는 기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를 보면 굉장히 앞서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치, 경제, 문화, 스포츠 모든 것들이 앞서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도 제가 그 배구, 배구를 한 타임 보았습니다. 어, 이제 팔 강에 진입하려는 것을 보면서 일본과 대결하여서 싸우는 것을 봤는데 정말 우리나라 선수들이 잘하, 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끈질긴 투지와 인내력으로 지고 가면서도 또 다시 승승장구를 해서 이겨가는 것을 보면서 어, 예전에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승부욕에 그냥 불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운동선수들도 저렇게 승부욕을 가지고 가는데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 우리도 승부욕을 가지고 정말 소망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그런, 어, 승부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런 반면에 좋지 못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밤에 우리 문화가 어떻습니까? 굉장히 번쩍번쩍하는 네온사인과 술집과 유락시설들이 그죠? 먹고 마시는 그런 곳에 굉장히 많이 투자가 되어 있고 그런 곳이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마시고 취하는 이런 모습은 우리의 눈살을 찌푸리게도 합니다. 그러한 모습은 한 달 땀을 흘려서 열심히 일해도 정말 그냥 제대로 받지 못하는 그 노무자들에게 노여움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냥 그저 버는 그런 돈들 때문에 우리는 흥청망청 쓰지만 한 달 내내 고생하면서 정말로 힘들게 버는 그 노동자들을 생각할 때, 어, 그들이 나는 정말 한 달 뼈 빠지게 돈을 벌어도 이거밖에 안 되는데 한숨도 안 되는데 저 사람들은 뭘 가지고 저렇게 흥청망청 쓸까 할 그런 마음이 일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바라볼 때는 좀 더 겸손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돈이라고 무조건 물질이라고 함부로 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 물질을 귀하게 소중하게 좋은 것에 그렇게 환원하면서 쓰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유도 좋지만 즐기는 것도 좋지만 너무 흥청망청 쓰다 보면 나라가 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일으키는 타락한 현상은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는 막아야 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우리 성도들은 땀을 흘리고 눈물을 뿌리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에게 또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죄로 인해 심판을 받을 사람은 망할지라도 하나님은 택함을 받은 백성은 뿌리채 뽑지 않습니다. 도끼로 찍히고 톱으로 잘라지지만 그루터기는 남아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요, 어, 그랬습니다. 톱으로 베이고 뿌리채 뽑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도끼로 찍히지만 우리는 잘리지 않습니다. 뽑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남겨두시기 때문에 믿는 자들을 남겨두십니다. 다 죽은 것 같지만, 다 없어진 것 같지만 하나님의 그루터기는 반드시 하나님이 남겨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때가 되면 그곳에 다시 싹이 나고 잎이 나고 꽃이 피어 반드시 회복되어집니다.
아멘.
이스라엘이 그러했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그러합니다. 이스라엘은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 피난한 자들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앗수르를 의지하지 않고 다시 돌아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리라고 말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도 남은 자들입니다. 육이오 때 수많은 사람들이 전쟁으로 죽고 많은 사상자가 나왔습니다. 우리는 육이오를 겪지 않았지만 우리가 우리 조상들한테, 우리 부모 형제들한테 그 사실을 들어왔습니다. 우리나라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남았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그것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민족도 수없는 고비를 넘기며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죽지 않고 살려주신 하나님 앞에 교만하면 안 됩니다. 앗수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기 위하여 사용하신 몽둥이로 사용되었을 뿐인데, 그런데 마치 자기들이 이스라엘보다 의롭고 잘나서 큰 강대국이 되었다고 착각하였습니다.
그러나 본문 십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칠 절에는 하나님이 하루 사이에 망하게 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크고 강대한 나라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한번 손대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모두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항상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불러가지 않으시고 이제까지 살려주신 뜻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일을 위해 먼저 우리 죄를 회개하고 우리나라와 민족의 죄를 회개하며 기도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르게 섬겨야 합니다. 늘 깨어서 우리는 기도하고 늘 회개하는 민족은 우리는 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의인은 악인과 함께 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이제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경건한 삶을 살면 우리나라는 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열왕기하 이 장 십이 절에 엘리야, 엘리야와 엘리사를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엘리야와 엘리사는 원수들의 침략을 막아주었습니다. 늘 깨어서 영적으로 바로 서서 기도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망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한 마음 한 뜻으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자신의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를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가난하고 소외된, 소외된 자들을 위하여 기도로 방어해야 합니다.
아멘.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착한 행실로 이 땅의 빛과 소금으로 맛을 내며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아멘.
또 열심히 복음을 전해 이 나라를 구원하시는 참 이스라엘의 남은 사명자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주권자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살려주신 하나님 아버지, 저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착한 행실을 행하지 못하였을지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그들을 기다리시고 인내하시며 참고 아버지 하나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날 저희들이 주님 앞에 조금 부족하고 바로 서지 못한 행실과 모습이 있을지라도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착한 행실로 바꾸어 주옵시고 이 땅의 빛과 소금으로 맛을 내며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 구원의 백성으로 주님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축복하심을 감사드렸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